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입니다. 오월 십육일 부동산 뉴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부동산 뉴스 중에서 가장 쇼킹한 뉴스는 역시 바로 이 재건축 부담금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아주 그냥 진짜 난리가 났습니다. 어, 원래 이제 조합에서 생각했던 재건축 부담금, 그러니까 작년 연말까지 관리처분계획인가 접수한 단지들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해서 재건축 부담금을 안 내도 되지만, 이제 올해부터 관리처분계획인가를 접수하게 되는 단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재건축 부담금을 납부를 해야 되는데요. 그 가격을 산정할, 어떻게 산정할 것이냐, 이제 그 내용에 따라서, 어, 이제 구청에서 산정을 위한 자료를 내놔라고 했고, 내놓으라고 했고, 이제 조합에서 자료를 만들어서 구청에다 내놨는데, 이제 첫 타겟이 어디였냐면 반포현대아파트였다 그래요. 이 반포현대아파트는 소규모 단지입니다. 그러니까 대단지 아파트는 아니고 소규모 단지인데, 그래서 뭐 처음에 자료를 낼 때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 재건축 부담금 나올 것이다, 그 정도로 추산을 해서 자료들을 냈는데, 중간에 서초구청에서 어, 그렇게 계산이 안 되는데요, 자료 좀 보완 좀 하세요 요청을 했고, 자료 보완을 해왔는데 이제 보완해온 금액이 팔백오십만 원짜리가 거의 한 팔천만 원 가까이 되는 금액 정도, 그 정도 낼 거예요 라고 그렇게 자료를 보완해서 조합에서 또 서초구청에 제출했다고 합니다. 근데 서초구청에서 자료를 받아보고서는 아니야, 니들 계산 잘못됐어, 이렇게 계산하면 안 돼요 라고 하면서 재건축 부담금을 통보했는데, 그 금액이 얼마냐면 일억 삼천오백육십구만 원이라고 합니다. 일 인당. 그래서 처음에 조합이 생각했던 거는 일 인당 팔백오십만 원 선이었는데, 예, 일억 삼천오백육십구만 원, 거의 열여섯 배 정도 올라갔다. 그래서 지금, 어, 굉장히 일단 패닉이 왔다라는 얘기고요. 이게 하나의 어떤 사례인데, 첫 사례인데, 지금 그래서 이로 인해서 나머지 재건축 사업장들, 재건축 부담금을 납부해야 되는 다른 사업장들에도 굉장히 큰 파장을 일으키고 앞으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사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재건축 부담금이 어떻게 산출되느냐, 그 내용을 봤는데, 어, 일단 재건축 초과이익 곱하기 세율, 부과율, 예, 세율이라고 좀 그러네. 하긴 그러네요. 예, 부과율. 이게 뭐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어, 재건축 부담금 부과율이 적용되게 되는데, 그러면 이 재건축 초과이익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일단 끝나고 나서의 가격, 그러니까 어, 입주할 때, 사업이 마무리될 때의 가격이겠죠. 그 가격을 추산을 해서 그때 얼마 정도 가격이 될 것이다 추산을 해서 재건축을 시작할 때의 가격, 이제 시작할 때 가격을 빼는 거죠. 그리고 정기 예금 이자율 또는 평균 집값 상승률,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재건축 안 하더라도 오르는 가격률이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연평균 이 퍼센트 올랐다. 뭐 사업 기간이 몇 년이다 하면 그 금액은 재건축을 안 했다라고 해도 올랐을 거니까 그 금액, 그 상승분만큼 빼주고, 그 다음에 정비사업을 추진하는데 들어간 개발 비용, 이 비용이 있다고 하면 그 비용을 빼서, 어, 발생한 차익, 차익이라고, 그러니까 개발에 따라서, 어, 늘어난 이익 부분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 개발 이익을 산정해서, 그러니까 재건축을 통한 초과 이익을 산정을 해서 이 산정 금액이 일정 금액 이상이 되게 되면 이제 이 삼천만 원이 넘어가면 삼천만 원 넘어간 금액, 가액에 대해서 이제 누진으로 재건축 부담금을 산정하게 돼 있는, 예, 그런 구조입니다. 자, 기사에서 보면 왜 이렇게 조합이랑 구청이랑 얘기하고 있는 재건축 부담금이 다르냐. 그 이유는 이제 아파트 가격을 어떻게 볼 거냐가 이견이 있어서 그랬다고 하는데요. 기사 내용만 봐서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뭐 시작 가격을 어떻게 했고, 어, 나중에 지어진 가격을 어떻게 책정했느냐, 그래서 얼마냐를 이거는 따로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 가격에 대한 이견이 있어서 시작하는 가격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 다음 종료하는 가격, 그러니까 다 지어놨을 때 이 그림에서 보면 어, 재건축 끝난 뒤에 가격을 보는 데 있어서도 시작하는 데 가격에 있어서도 조금 차이가 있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서, 어, 아무튼 그래서 이 반포 현대 아파트는 일반 분양 물량도 한 열두 채밖에 안 되는 소규모 단지고 이익도 별로 크지 않아서 조합원마다 납부해야 될 추가 부담금도 있는데 재건축 부담금까지 더 내야 되니까 아니 뭐 재건축 하지 말자 뭐 이런 식으로 포기하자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고, 일단 조합장님도 추가 비용에 대한 조합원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을 거쳐서 뭔가 이제 앞으로 가겠다고 하는데, 어, 이건 하나의 지금 사례고요. 실제로 이제 더 걱정되는 곳들은 반포현대 아파트 재건축 부담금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를 기다리면서, 어, 숨죽이면서 기다리면서 어, 보고 있던 인근 재건축 단지들, 재건축 부담금을 납부해야 되는 인근 단지들이 사실은 더 큰 문제죠. 기사의 이 소제목 보면 부담금 최고 팔억 사천만 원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다. 올 초에 재건축 부담금 국토부에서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내놓은 자료에 보면 강남 사구의 재건축 어, 부담금 평균 뭐 사억 몇천만 원 될 거다라고 했고, 높은 데는 팔억 사천만 원까지 될 거다라는 식으로 발표를 했는데 대체 거기가 어디냐, 어, 말이 많았었죠. 근데 지금 이렇게 나오고 보니까 실제로 정말로 팔억 사천만 원 재건축 부담금을 내야 되는 단지도 나올 수 있겠다라는 공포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제 바로, 어, 지금 걱정하고 있는 데가 이 반포주공 일 단지 삼 주구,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못 피해 얼마 전에 이제 현대산업개발로 시공사 선정했는데 재건축 부담금이 적용되는 단지인데, 여기 같은 경우 재건축 일반 분양도 많아서 어, 부담금이 그래도 이렇게까지 크지 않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정말 재건축 부담금 높게 나오는 거 아니냐 이제, 어, 공포에 떠는 상황인 거고요. 어, 지금 메이저한 큰 단지들, 아직 관리처분계획인가 접수 못한 큰 단지들은 재건축 부담금들 다 내야 되니까 지금, 어, 아예 사업이 많이 진행, 진행되지 않은데 추진지도 설립되지 않은 사업 초기 단계인 단지들은 아예 그냥 재건축을 일단 없던 일로 하고 천천히 생각해보자 이런 식으로 어, 말을 바꾸는 사람들도 어, 나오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재건축 부담금 산정한 기준에 대해서 앞으로도 계속 말이 많을 것 같고요. 논란이 좀 커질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서초구청에서는 왜 이 앞으로의 미래 가격, 그러니까 재건축이 끝난 후의 가격을 이렇게 잡았느냐라고 얘기한 그 원인을 봤더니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서초구청에 설명했다는 얘기가 어 지금 이천이십삼 년 지금까지 기록했던 상승세, 지금의 이 상승세 올라가는 그 퍼센트대로 사업이 완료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속 이어진다고, 오 년간 더 이어진다고 하면 어, 가격이 이만큼 갈 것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집값이 계속 이렇게 상승할 것이다 라는 것을 반영해서 미래의 가격을 예측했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laughs> 할 수 있느냐, 그렇게 책정하는 게 합리적이냐. 이제 그 항상 이런 얘기 나오면 그런 얘기하죠. 오히려 공공, 관공서에서 집값의 폭등을 부추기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서 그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 같고요. 얘기를 보니까 어, 이 서초구청에서 이렇게 하기 전에 한국감정원 쪽에도 일단 의견을 전달받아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서 한국감정원에서의 재건축 부담금도 자료를 받아봤나 봐요. 근데 보면 한국감정원 오히려 일억 사천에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돼야 된다. 이 가격, 시작하는 가격도 그렇고 미래 올라갈 가격, 그러니까 어, 개발 끝난 후에 가격 산정한 것도 너무 낮다. 좀 더 높여야 될 거로 본다라고 한국감정원 쪽에서는 의견을 제시를 했나 봐요. 근데 이제 그거보다는 살짝 낮춰서 서초구청 같은 경우도 어, 가격을 낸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기사에서는 인근에 이제 재건축 부담금 계속 산정할 다른 단지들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예상보다 많은 재건축 부담금들이 이렇게 부과되기 시작한다고 하면 어, 사업이 가기 어려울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여요. 일단은 멈추자, 이 돈 내고 하는 거는 너무 부담스럽다. 왜냐하면 당장 작년 연말까지 관리처분계획인가를 접수한 단지는 재건축 부담금이 없잖아요. 없고 지금 일반 분양이 열두 개밖에 안 되는 팔십 세대 재건축, 팔십 세대짜리 아파트가 재건축해서 백 세대 남짓 되는 이런 아파트 재건축하는 데에도 부담금을 이렇게 내게 되는데, 훨씬 개발 이익 또는, 어, 이 초과액이 큰 단지들 같은 경우는 훨씬 많이 부담해야 되고, 또 어떻게 개별 조합원들이 부담해야 될지도 사람마다 다르단 말이에요. 비싸게 산 사람도 있고 오랫동안 갖고 있어 싸게 산 사람도 갖고 있을 텐데 똑같이 부담금 내야 되는 건지 이제 그 납부하는 기준 자체도 애매하고, 그래서 지금 뭐 앞으로 추진하고 있던 재건축 단지들이 이걸 보면서 쫙 멈춰서는, 예, 그런, 어, 영향이 없으리라고도 장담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이 지금 그래도 공동주택 재건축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렇게 아파트의 가격들이 또는 평형이나 기, 어떤 타입에 따라서 가격들이 좀 비슷비슷한, 어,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정해지긴 하지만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 같은 경우는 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 아파트 기준 시가하고 달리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시세도 말 그대로 사업 시장할 때 가격을 잡는 기준 자체도 굉장히 낮게 평가돼 있어서 재건축 부담금이 더 크게 도드라지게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더 불리하지 않느냐, 이제 그런 불만 때문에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 중에 재건축 부담금 납부해야 되는데, 지금 기사에서는 이제 문정동 일삼육 재건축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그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에서도 굉장히 큰 찬물로 작용을 할 것 같아요. 조합원 지위 변경 금지 규정 때문에 거래도 안 되지만, 뭐 이제 제한적으로 예외 규정에 따라서 거래되는 데들이 있긴 하겠지만, 이렇게 아무튼 재건축 부담금 때문에 많은 재건축 단지들이 어, 거래들은 진짜 찬바람이 불 것 같고요. 굉장히 좀, 어, 좋은 역할은 하지 못할 것 같다라는 그런, 예, 시장이 좀 얼어붙을, 예, 그런 충격을 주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서울경제신문에서 나온 이 기사를 마지막으로, 어, 요 내용 관련해서는 일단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작년에 팔월 이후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부활에 앞서 주요 재건축 사업장에서 벼락치기로 시공사를 선정하는 등 조합들이 대응에 나서기도 했고, 이제 요 대응에 나서서 이렇게 작년 시공사 선정하고 관리처분계획인가 접수한 단지들 같은 경우 재건축 부담금을 피했지만, 하지만 올해 이제 재건축 안전진단 강화에 이어 재건축 부담금의 규모까지도 예상치를 웃돌면서 팔백오십만 원 낸 게 일억 사천만 원 나왔으니까 그렇죠. 예, 재건축 추진을 포기하는 사례도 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뭐 초기 단계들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아유, 뭘 말자라는 식으로 해서 일단 멈춰서는 데들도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박원갑 케이비국민은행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은 최근 정부의 재건축 압박 강도와 시장 환경을 봤을 때 조합 내에서도 재건축을 연기하자는 연기파, 그래도 추진하자는 강행파 등으로 갈리면서 사업이 지지부진해질 수도 있다. 보통 이제 사업을 더 갈 건지 어쩔 건지는 총회로 어, 의사를 정해서, 조합원들의 의사를 정해서 가게 될 텐데, 어, 이제 아마 의견들이 많이 갈리긴 갈릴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사업이 빨리 못 간다라고 하면 강남권 내 주택 공급 부족으로 가격 불안이 나타날 수도 있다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어, 아무튼 문제, <laughs> 문제입니다. 다른 재건축 단지들이 어떤 식으로 어, 나오는지는 앞으로 이제 기사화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취재들 많이 하겠죠. 예, 소식들 보이는 거 있으면 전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기사입니다. 이천오백만 원 과태료, 일억 양도세, 다운계약 자진신고 안 할 수밖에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이게 이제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리니언시 제도, 그러니까 다운계약서 쓰면 매수자가 이 내용 관련해서 어, 나 다운계약서 썼어요 라고 이제 자진신고, 리니언시 제도를 이용해서 자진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좀 뭐 봐주는 이제 그런 제도인데, 이게 조금 이 제도를 도입하기는 했지만 별로 실속이 없다, 실효성이 없다라는 지적을 하는 기사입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 일단 자진신고를 하게 되면 자진신고한 사람한테는 과태료를 면제해주기 때문에 신고를 많이 하세요. 다운계약서 혹시 썼다고 하면 신고를 하세요. 이런 내용인데, 어, 그리고 어, 뭐 자료 협조를 하거나 하면 과태료를 줄여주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다운계약서 하지 말고 신고하세요. 이런 그런 제도인데, 문제는 뭐냐면 신고를 하게 되면 매수자, 그러니까 결국 나 다운계약서 썼어요라고 하는 그 신고하는 사람은 매수자일 수밖에 없는데, 매수자 같은 경우에 리니언시 제도에 대한 체감 효과가 크지 않아서 실제로 안 한다고 해요. 뭐냐면 일단 다운을 썼다는 사실 자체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을 받을 수 없게끔 딱 도장이 찍히는 거예요. 명시가 돼버리는 거죠. 자, 기사 내용을 볼까요? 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 결국은 실익을 따지기 때문이다. 당장 자진신고를 해 과태료를 감면받다 하더라도 마음은 편한데 매수가격도 다운 안 쓴 가격으로 인정은 되겠죠. 근데 이 년 이후에 후에 실거주 후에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에선 제외된다. 다운을 쓰면서 거래를 한 사실이 인정이 기록이 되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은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년 거주 요건을 채운다고 하더라도 이 년 보유를 채우고 이 년 거주를 한다고 하더라도 비과세 요건이 아예 될 수가 없는 거죠. 앞으로는. 예, 그래서 결국 나중에 내가 팔아서 비과세라도 받으려고 마음 먹고 일 주택 비과세를 받고 팔려고 마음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그 페널티 나중에 구억까지 이 가격이 올라도 비과세가 되는데 이거 마음 좀 편하자고 했다가 나중에 비과세 못하면 그러니까 아이씨 모르겠다, 그냥 안 해. 리니언시 제도에 따라서 시-, 자진신고 안 해. 어, 이렇게 나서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실제 구청 창구에서 담당자가 이런 상담을 하게 되면 만약에 리니언시 제도에 따라서 비가, 이 신고를 하시게 되면 일, 일 가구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이 사라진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만약에 그 설명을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진신고 안 할래요라고 이렇게 입장이 바뀐다고 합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뭐 아무튼 그 문제에 대한 지적입니다. 예, 이 기사는. 자, 다음 기사입니다. 투기과열 특별공급 오 년 전매 제한이란 제목의 기사입니다. 어, 특별공급 제도는 사실 좀 청약에서 배려돼야 되는 사람들에게 청약 우선권을 주자, 뭐 이런 목적으로 도입된, 어, 청약 제도의 일환인데, 좀 문제가 많다라는 지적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얼마 전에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 조금 바꾼 것도 있고, 뭐 일월달에 입법 예고한 내용도 있고 계속 있었지만 아직 지금 바뀌지 않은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바뀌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데 요번에 이제 국무회의 통과해서 어느 정도 안이 마련이 된 것 같습니다. 요번에 마련된 내용은 뭐냐면 특별공급 오 년 전매 제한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일단 주택법 시행령 개정을 하고, 뭐 적용 자체는 아마 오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 정도에 시행될 것 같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공포하고서 바로 시행하는 건데 오월 이십일일, 이십삼일 정도 시행될 거라고 보는데, 그럼 그 이후에 분양하게 되는 단지들, 고덕자이, 고덕 신길파크자이, 아니 고덕이 아니죠. 예. 신길 뉴타운, 신길 팔 구역 재개발해서 지어지는 신길파크자이. 예, 고덕자이는 고덕 육 단지 재건축이고요. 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단지, 요런 데들이 어, 특별공급으로 공급받는 물량들 같은 경우 전매 제한이 오 년. 보통은 그냥 입주하면, 예, 등기 치고서 팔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오 년으로 늘어난다는 거죠. 사실 특별공급 물량 같은 경우에 입주하고 나서, 어, 보통 입주하고 나면 분양권 상태에서는 지금 양도소득세가 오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등기 치면 주택으로 취득하는 시점이 되니까 단기 매매라고 해서 세율이 사십사 퍼센트고, 사십 퍼센트에 이제 어, 지방세 붙는 거고, 그래서 보통 사실 일 년 지나고 나서 팔거든요. 그러면 대략 한 사 년 정도는 사실 묶이게 되는 상황인 건데, 특별공급에 대한 전매, 아예 그냥 이거는 그거는 선택에 대한 문제니까 전매 제한 기간을 오 년으로 이렇게 잡았대요. 그래서 한 실질적으로 한 일 년 정도 더 늘어나는 형태가 될 것 같긴 합니다만, 그렇게 특별공급은 특별히 준 거니까 전매 제한을 오 년으로 길게 하겠다. 이 부분이 아마 포함이 될 것 같고요. 어, 사실 이제 기사에서는 타이틀이 투기과열지구 내에 특별공급 오 년 전매 제한으로 이렇게 됐지만, 이거 말고도 아마 시행령에 어떤 어떤 내용들 포함되는지는, 어, 공포되면 그때 한번 좀 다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기사입니다. 줄줄이 늦어지는, 늦춰지는 신도시 전철 개통, 지역민들 부글부글이라는 제목입니다. 엊그저께 기사였던 것 같아요. 김포 도시철도가 올해 십일월에 개통한다 그랬었는데, 어, 팔 개월 정도 연기된다 그랬고, 또 사 호선 연장 별내, 예, 쪽 넘어가는 사 호선 연장 관련해서도 또 최대 이 년 늦어진다 그런 기사도 얼마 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저는 사실 이게 뭐 비단 요새의 <laughs> 얘기만 그런 게 아니라 지하철 개통한다고 하면 원래 목표했던 날짜보다 늦어지는 거는 하도 오래전부터 일상다반사처럼 봐왔던 그런 일인 것 같아서 그냥 의례 늦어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또 사실 제가, 어, 그 지하철을 이용하거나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뭐 남의 얘기처럼 생각해서, 어, 너무 쉽게 하-, 얘기하는 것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입니다. 당사자들은 그것만 오매불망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 말이죠. 근데 아무튼 보면 그 노선들만 그런 게 아니라 신도시 지하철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늦어지는 데들이 많다라는 걸 좀 묶어가지고 설명을 해놓은 기사길래 한번 좀 봤어요. 김포 도시철도는 원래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개통하기로 했고, 김포공항역 오 호선이라든가 뭐 공항철도 등이 물리게 되니까 김포공항에서 김포까지 가는 이것만 연결돼도 사실 김포 한강 신도시라든가 아니면 김포, 예, 그 주택 아파트들 많이 들어섰죠. 예, 굉장히 큰 도움이 될 텐데요. 왜 늦어졌냐면, 예, 공정은 구십사 퍼센트까지 됐는데 레미콘 수급 차질로 공사가 지연됐다. 뭐 여러 가지 또 인허가도 있다고 하고, 예, 몇 달 늦어지는 거네요. 사 호선 연장 진접선 같은 경우, 그러니까 당고개, 사 호선 당고개역, 어, 상계역, <laughs> 근래 이제 상계역 센트, 작년에 상계역 센트럴 푸르지오 분양하고 뭐 상계역 육 구역도 분양할 거고 상계 뉴타운 얘기도 좀 제가 하긴 했었는데, 자, 당고개역에서 진접까지, 남양주 진접까지 가는 이 진접선 같은 경우도 원래 이천십구 년 내년에 입-, 어, 사용할 수 있게끔 내년에 이제 개통하려고 그랬는데 이천이십일 년까지, 예, 어, 아직 많이 한 이 년 늦어지네요. 왜 그런가 했더니 뭐 시공사 선정, 일부 구간에서 시공사 선정이 잘 안 됐나 봅니다. 그리고 이 다산 신도시 하면 항상 이 진접지구 쪽으로 이 팔 호선 지하철 들어오는 게 굉장히 어떤 큰 호재 또는 그 아이덴티티라고 해야 되나? 지하철 팔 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강남 접근성이 그 팔 호선 하나로 굉장히 개선될 수 있고, 그래서 다산을 사실 선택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이 어떻게 보면 팔 호선 연장이었는데, 이 팔 호선 연장 별내선이 원래 이천이십이 년에 개통한다 그랬는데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 구월로 예, 늦춰진다고 합니다. 어, 왜 그런가 했더니 암사 쪽으로 넘어와야 되는데 암사 유적지 문화재 조사로 공사가 지연이 되면서 아직 별로 시작도 안 했고, 그래서 생각보다 또 이렇게 늦어질 수 있는 거, 다산신도시 쪽에서도 영향을 좀 끼치리라고 생각이 되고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구 호선 같은 경우도 뭐 구 호선은 아직 지금 사 단계 연장하는 부분은 아직 지금 어떻게 좀 확정이 안 돼서, 예, 요거는 좀 <laughs> 예, 그냥 넘길게요. 오 호선 연장 하남선 같은 경우도 원래 이천십팔 년 하남 미사 이제 그 원래 고덕역, 상일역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됐었는데 강일, 그 다음에 이 하남 미사로 가서 미사역, 그 다음에 이제 풍산 이렇게 해서 하남 풍산지구, 어, 한, 미사 강변도시 이런 쪽까지 이어지게끔 오 호선 연장이 이, 가게끔 되어 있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원래 이천십팔 년 완공 예정이었는데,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 개통 예정이었는데 이천이십 년 하반기로 뭐 한 년 이상, 이 년 이상 또 밀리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고덕천 교량 건설 등 공사 여건이 까다로워서 지연됐다. 이 철길, 어, 철도가 연장되고 하는 부분들은 항상, 예, 좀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부분들 감안하셔서 오늘 지금 얘기했으니까요. 예, 기사 제가 링크 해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좀 더 보셔서, 어, 이 지역에 투자를 하셨거나 투자를 하시려고 보시거나, 예, 주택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지하철이 좀 연결이 밀릴 수도 있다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재건축 부담금 관련해서 좀 버벅대면서, 예, 뉴스를 읽은 것 같습니다. 아직 좀 낯설기도 하고요. 어, 좀 여러 사례들 나오고 하면 나중에 재건축 부담금 관련해서는 조금 더 정리해보는, 예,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